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Welcome to PETERCHESS. 오늘 영상은 게임이 잘 안 풀렸을 때 유연한 덱 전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린 영상입니다. 그럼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모으면서 그러니까 이게 초보 유저들 덱계가 편하죠. 뭘 할지 모르니까 한 가지만 딱 확실히 배워서. 그래서 덱계를 찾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런 면에서 저도 롤체 처음 배울 때는 딱 한 가지 덱만 가지고 했었어요. 그 시즌 일 때 그 베인 덱이 뭐였더라? 어, 귀족. 어, 귀족 맞는 것 같은데? 귀족이 시즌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랬을 텐데. 음, 이거 쓰면서 갈게요. 용병으로. 이거 선지자 덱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이겼다. 연승 깨는 거 좋아요. 세주아니 하나로 다 버텼어 쟤. 탱라인 이거 버려야 할 수도 있는데 이자 때문에. 근데 얘네 버리면 앞라인이 없어서. 아칼리 일단 써야겠다 그냥 용병으로. 아, 이게 하필 아칼리가 타겟팅 당해서 이걸 지네. 얘가 그냥 계속 타겟팅 당할 수밖에 없다, 아칼리가. 그래서 아칼리가 딜 넣을 시간이 없어. 음, 이번 판 망했는데? 초반 기물이 없어가지고 일단 탱, 탱 구성이 없어. 보통 탱 라인 구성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어가지고. 여기서 아리덱을 간다? 연패 맞으면서 가야겠다. 그래서 체력이 한 사십오 정도 됐겠죠, 여기 늑대 되면.
와, 이겼다. 안 되는데. 안 돼, 내 연패. 오케이, 여기라도 연승 이어가서 다행이다. 아니, 갑자기 유미를 넣어줬더니 이렇게 좋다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그림자로부터
서두를 것 없어.
아, 얘 팔아야 되는데 뭐하냐 나. 아, 잠깐만. 이게 뜬다고?
눈도 깜짝 안 한다.
선지자 별로 안 하고 싶은데 근데 나. 아, 이거 선지자 하라는데?
저들의 피는 내가
안되겠다. 선지자 해야 될 것 같아.
늑대가 처단하지.
와, 겁나 약한데 앞라인? 얘로 신비 넣어줘야겠다. 유미는 빼고. 김성수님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Welcome to PETERCHESS. 오빅 빼도 되겠다. 이신성이구나. 쉔페어 nice. Nice call. 근데 탈론템이 좀 별로긴 해. 더 돌려야 될 것 같은데 나.
균형을 집행하겠다.
모르가나가 안 뜨는구나. 탈론 템 어떻게 하냐 이거.
그치, 모르가나가 좋은데 모르가나가 안 떠주네요. 피오라 빼고 모르가나 넣어주고 하면 덱은 다 맞춘 것 같아. 탈론템을 세트? 근데 그러면 내가 지금 덱이 너무 약해져서 어... 이거 먹고 이따 모렐로 모르가나 만들어주자. 까비. 음, 돈을 이제 더 쓸 수는 없고. 궁 써봐. 와, 궁 안 쓰고 죽었다고? 와, 리븐 이성 찍었네. Q! Nice. 하... 어떻게 해야 되지? 선지자를 또 버리고 새로운 거를 해야 될 것 같아. 돈이 너무 없다.
정신없어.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세불망 두 개. 이게 그냥 최선인 것 같아. 뭐 더 할 게 없어 나는.
음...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고통이 기다린다.
팔 등이다 이번 판은. 어쩔 수 없이. 영혼이 조금 일찍 떠줬으면 영혼을 갔을 텐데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늑대가 처단하지.
출동 준비 완료.
어쩔 수 없어. 그냥 나온 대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나 지금.
서두를 것 없어.
음... 황혼 이걸 빼줄까?
브리슬이 오늘 배
알이 뜨는 거 아니지? 휴... 그나마
잘 시간이야.
한 턴 버틸 수 있나?
딱 육 등 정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얘가 이성 붙으면 쓸 수 있을 것 같기는 해.
준비 완료. 나, 나도 싸울 줄 알아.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이겼는데? 잘하면 오 등 할 수 있겠다. 한 번 더 이기면. 근데 정말 잘해야 돼. 여기 만날 줄 알았으면 얘를 좀 이쪽으로 더 갔을 텐데. 할만한데? 나이스. 육 등? 오케이. 만족. 육 등이면 만족. 잘하면 삼 등 할 수 있겠는데? 한 번만 더 이기면 돼. 여기 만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두니님. 어? 전환하셨네? 여기 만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이길 수 있는 상대로 배치를 하자. 제발! 나이스. 이러면 순방. 순방 나이스. 어? 잠깐만. 뒤집개 있잖아 우리. 조율자 시너지. 공속. 공속. 어, 조율자 넣자 이건. 아, 여기 만났네? 아, 여기는 못 이길 텐데. 세트 두 마리여서.
세트 때문에 못 잡을 것 같아 이거. 근데 거학이 있어서 수호천사도 아직 안 터졌고. 아, 이러면 졌다. 어? 뭐야, 이겼네? 나이스. 삼 당 좋아요. 조율자. 여기는 우리가 무조건 이길 것 같고 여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나이스. 두니님은 나 만나서 졌고. 이거 서풍 배치 무조건 당해 나 이번에. 그렇기 때문에 와리가리 해줄게요 그냥. 와, 이걸 마지막까지 보네. <clears throat> 졌다. 서풍 안 당했으면 이겼을 텐데. 아, 한 번 더 움직임 쳐줄걸.
자, 오늘은 아쉽게도 이 등으로 마무리했지만 그래도 불리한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들을 해주면서 등수를 많이 끌어올렸죠. 그래서 이번 시즌만큼은 여러분들도 중간중간 덱 전환 대한 사고방식이 조금 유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guys for watching today's video and I hope to see you in the next one. 안녕!